네, 안녕하세요. 마켓나우의 김나은입니다. 오늘도 마감 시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한 주의 첫날이고 해서 좀 주가가 괜찮았으면 좋았겠지만 오늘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코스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피 지금 좀 소폭 하락했네요. 오늘 그래도 조금 올라올 때가 있었는데 3050도 넘고, 근데 지금은 3048.17포인트입니다. 전거래일보다 0.2% 빠졌습니다. 지금 3시 20분 됐기 때문에 지금 동시호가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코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그래도 조금 <laughs> 올라왔습니다. 코스피가 0.2% 빠졌다면 코스닥은 0.2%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900 아래까지도 빠졌었기 때문에 이제 927.34포인트라는 거. 수급도 이어서 살펴볼 텐데요. 코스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뭐 그냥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무난한 날이었습니다. 개인이 4,722억 원 순매수했고요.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은 역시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오늘 연기금이 이렇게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코스닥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이 1,070억 원 순매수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뺐고, 근데 연기금은 아주 조금 이제 거의 이제 들어왔다고 볼 수 없죠. 물량은 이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정말 많습니다. 10종목 정도 되는 것 같죠. 쭉 보면 이제 투자회사들이 좀 올라왔죠. 오늘 아무래도 이제 IPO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이크래프트도 오늘 다시 또 이렇게 올라왔네요. 요새 그래도 정치 테마주가 좀 주춤한 것 같았는데 윤석열 전 총장의 관련주인 아이크래프트 눈에 띄고요. 그리고 동국 RNS 오늘 유니온이랑 같이 해서 희토류 종목도 강했습니다. 일단 먼저 상단에 있는 종목부터 볼게요. 아주IB투자 그리고 뭐 대성창투 이런 종목들은 크래프톤 IPO가 이제 뭐 주관사도 선정하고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투자사들이 조금 올라왔습니다. 넵튠도 오늘 많이 올라왔어요. 넵튠은 이제 크래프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 한 3개월 전 그때 정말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기대 심리 때문에 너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카카오게임즈로부터 뭐 1,935억 원 규모의 투자금 유치를 확정해서 이제 12월 중순 정도에 많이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카카오게임즈가 넵튠 지분 31.66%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크래프톤 상장 앞두고 넵튠이 올라옵니다. 2019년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208억 원에서 2020년에 440억 원으로 흑자 전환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아주IB투자도 오늘 많이 올라왔잖아요. 상한가 갔는데 이거는 하반기 상장 예정인 야놀자에도 200억 원 투자한 회사라는 거. 그래서 다른 뭐 크래프톤 관련 종목이랑 다르게 아주IB투자 그리고 넵튠은 좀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올라온 종목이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H&G, 에이프로젠 KIC, 에이프로젠 제약 다 오늘 많이 올라왔는데요. 에이프로젠의 나스닥 상장 추진 소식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또 이제 쿠팡이 나스닥 상장한 이후에 에이프로젠 그리고 이어서 마켓컬리까지도 나스닥 상장 추진 얘기가 있죠. 그래서 마켓컬리 관련주들 많이 올라왔는데 사실 쿠팡에 납품하는 회사들 중에 마켓컬리에도 납품하는 회사들은 오늘 빠지지 않고 올라왔고요. 그냥 단순히 쿠팡에만 관련 있었던 식품과는 거리가 있었던 종목들은 오늘도 역시 급락을 한 종목이 많았습니다. 마켓컬리 관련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많이 올라온 종목이 뭐 케이씨피드, 추구용 배합사료 제조업체인데요. 유정란을 마켓컬리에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래에셋 벤처투자랑 DSC 인베스트먼트는 마켓컬리 지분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흥국에프엔비는 청량음료, 뭐 과일음료, 베이커리 이런 거 마켓컬리에 납품하는 회사고, 우양, 이 회사가 우리 이제 많이 먹는 냉동 핫도그 시장 점유율 40% 회사거든요. 그래서 냉동 핫도그, 면류 이렇게 이런 간편식품을 마켓컬리 그리고 쿠팡에도 공급하는 회사인데 이제 쿠팡 관련 종목들은 많이 떨어졌지만 마켓컬리 관련 종목으로 해서 오늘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흥국에프엔비도 오늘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알려드릴 종목이 태경케미칼입니다. 이제 화이자 운송할 때 아무래도 저온에서 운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아이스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수혜를 받았던 종목인데 마켓컬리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신선식품을 당일 배송하는 서비스가 많아지면서 아무래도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드라이아이스 1위 업체인 태경케미칼이 오늘도 수혜를 받았습니다. 오늘도 한 20% 이상 상승했습니다. 태경케미칼은 쿠팡, 마켓컬리, CJ대한통운, 롯데제과, 롯데푸드 이런 회사들의 이제 드라이아이스를 공급하는 회사인데요. 탄산가스 사업이 전체 매출의 92%를 차지하는 회사예요. 고형 탄산가스인 드라이아이스도 하고 액화탄산가스도 제조하는 회사인데, 근데 이게 매출을 보면은 늘어나긴 늘어났습니다. 2019년 매출이 418억 원 정도, 2020년 매출이 479억 원 정도 소폭 상승했죠. 그리고 또 이제 드라이 아이스의 가격이 또 오르고 있어요. 수요도 많아지고 있고, 그래서 2019년에 1kg에 484원이었는데 2020년에 550원으로 드라이 아이스의 가격도 올라가면서 또 영업이익도 좋아진 회사인 건 맞습니다. 2019년에 11억 9천만 원, 그리고 2020년에는 한 77억으로 정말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하지만 드라이아이스 쪽이 앞으로 전망이 밝냐? 당연히 뭐 배송 서비스가 지금 정도로 확대가 되면 수요는 많아지고 또 드라이아이스의 가격은 올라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장성이 또 뭐 큰 회사는 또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급등했을 때 진입하시는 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많이 올라온 종목들 살펴봤고 오늘 이 에이디칩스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23.16% 올라왔습니다. 삼성전자가 구글의 차세대 자율주행차인 웨이모에 탑재될 핵심 칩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삼성 파운드리 사업 파트너가 이 에이디칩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에이디칩스가 23.16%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있으셔서 말씀드리는 게 에이디칩스는 대부분 뭐 반도체 매출이라던가 아닙니다. 이 회사는 냉동 냉장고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고요. 뭐 편의점에 들어가는 쇼케이스, 그리고 업소용 냉장고 제조하고 판매하는 매출이 77.68%에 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단순히 뭐 삼성의 파트너사라고 해서 진입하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거라는 거, 그래서 좀 신중하게 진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매출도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 2019년 매출이 177억 원, 2020년에는 202억 원. 매출은 늘어났어요. 근데 영업이익을 보면은 2019년에 마이너스 27억 원, 2020년에 마이너스 28억 원, 당기순이익도 2019년에 마이너스 130억 원, 2020년에 마이너스 86억 원. 그러니까 실적도 좋은 회사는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정치 관련주 중에서는 이제 오세훈 <laughs> 후보의 관련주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관련주가 서로 완전히 상반된 모습을 보였죠. 뭐 진영산업이라던가 진양화학이라던가 이런 오세훈 후보 관련주들은 올라왔고요. 까뮤이앤씨, 안랩, 써니전자는 오늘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야권 후보로서 적합도 그리고 본선에서의 경쟁력, 이 설문조사에 있어서 오세훈 후보가 앞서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종목들 떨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유테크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쿠팡 관련 종목 중에서 식품 관련 종목들은 마켓컬리랑도 이제 관련이 있다고 묶이면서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뭐 동방이라던가 KCTC 오늘 많이 떨어졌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에 보면은 안철수 후보의 관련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띄죠. 그리고 IMBC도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박영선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이거 7,000원까지 넘어갔던 종목인데 지금 4,065원입니다. 지금 장 마감 2분 남겨두고 있고요. 그리고 AT세미콘 오늘 많이 빠졌죠. 이제 방산용 드론 전문 기업인 AD랑 지분 인수를 위한 협약을 체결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추진하는 사우디 비전 2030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해서 좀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동전주인데 552원이 종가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상한가 간 종목들이 정말 많았는데 아무래도 IPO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죠. 마켓컬리라던가 크래프톤 상장 때문에 관련주들 오늘 대거 올라온 하루였습니다. 제가 오늘 또 미국 장은 또 어떨지 한번 봤습니다. 뉴욕 3대 지수 확인했는데 지금 선물 상황은 좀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좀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쿠팡도 상장을 했죠. 35달러의 공모가가 확정이 됐던 쿠팡은 종가가 48.47달러였기 때문에 미국 주식, 뭐 해외 주식 관심 없는 분들도 이제 쿠팡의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될지는 관심 많이 가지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감 증시 상황 전해드렸고요. 오늘은 우리나라 양시장이 보합권에서 움직였지만 내일은 이제 쭉쭉 올라가는 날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